저거. 아, 아니지. 장전 세팅을 하고선 장부를 써야지.
敵艦隊が優勢。我ら霧が負けるだと。
넌 언제 거기로 왔냐?
うん。戦場に火災が発生。消火を任せる。
야, 비비기 빠. 나가.
敵艦の装甲を。
넘긴다. 오! 아이씨! 오! 오! 새끼. 넌 지금 여기서 날 못 죽인 걸 후회하게 될 거야. 어? 어.
敵巡洋艦を撃沈。
야, 너 설마 어뢰 뿌리고 터졌냐? 아이씨.
艦底部に被弾。急激に浸水しているようだ。小賢しい。
어, 잠깐만, 왜 고복? 아니, 쟤는 없어. 어? 아니다, 다행이다. 어차피 철갑이어도 안 맞는 거였어. 내가 애초에 저걸.
目標の装甲を貫通した。
넌 뭐야, 이 새끼야. 왜 그래? <laughs>
敵駆逐艦を撃沈。
내가 아무리 체력이 없어도, 이씨. 그치, 그치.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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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.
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
이때 내가 저 모나크 쐈으면 저거 모나크 대탄 피하려다가 저거 어뢰 다 안 맞았다고. 저기요, 저 10만 딜만. 했네, 10만 딜. 됐다? 됐네. 1등이요. 아씨.